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래서 피 선생이랑 같이 할 때는 어땠어요?
네. 너무 좋았죠.
도끼가
아, 너무
네,
좋은데 권한이
좋았어.
진짜 너무 좋았어요.
없어서 고미한테 비빈다.
어디까지 좋았는데요?
진짜 레전드인가?
어떻게 좋았는데?
약간 아 이분인가? 약간 이 정도로? 아 뭔가 약간 차분함? 그리고 저를 위해 계속 어필을 해주시는 그런 모습? 디코.
중간계잖아요. 비빌라고 그러는 거예요.
아.
아직도 모르겠어요.
근데 뭐 또 낮에 또 뭐 도끼 오면 또 같이 하러 가실 거잖아요, 그죠? 네.
낮에 고미님 자야 되잖아요. 아니 고미님 뭐 일어나 있어요? 아니 물어보는 거야. 화끈하게 물어보는 거야.
와, 그냥 완전 레전드로 그냥.
아니 쿨하게 물어보는 거야.
제가 아 저 자죠, 그죠?
자는지 안 자는지는 알아야죠.
그때는.
그니까 자니까. 자는데 그러면 뭐예요? 내가 연습을 해야 고미님한테 어떤 게 더 최적의 빌드인지 알아오는 거잖아.
아, 최적의 빌드를 알아오신다.
그런 거죠.
알겠습니다.
나 못 믿는 거 아니죠?
못 믿죠.
아, 못 믿어?
<laughs> 네, 지금 당한 게 얼마나 많은데.
쉽지 않네.
네네네, 못 믿죠. <clears throat> 네.
근데 이렇게 당했다, 당한 게 많다 그렇게 하는데도 계속 옆에 있는 거 보면은 그렇게 싫지만 또 않나 봐요.
잘 때 다른 여자 만나는 남자 디귿디귿.
이겨야 되니까. 이겨야 되니까.
아, 이기기만 하면 되니까.
네, 이겨야 되니까.
예, 그러면 역사적으로 그렇게 권력 옆에 붙어.
네.
내가 잘해줄 수 있잖아.
<laughs> 멘트가 좀. 설리반님, 천양님이 제가 너무 착하대요.
아,
네, 저 갖고 노시는 거라고 하시던데 맞는 것 같아요.
본인 성격이나 걱정하라 그래요.
이 해적은 일반인과 사고방식 자체가 다릅니다.
난 여자 울려본 적은 없어요. 본인이나 걱정하지 그래. 누가 누구한테 뭐라 그래. 난 그래도 여자는 안 울렸어요.
선장 오늘 진짜 술 마신 거 아냐?
와우.
고민님 울었어요 나 때문에? 아니잖아.
아, 안 울었죠?
그니까 천양은 울렸잖아.
<laughs> 감당 가능?
모르겠고. <laughs> 그건 내일 알아서 할 일이고.
<laughs> 네. 예. 예.
그건 이제 내일 어떻게든 되겠죠. 예.
그쵸, 그쵸. 그냥 설리반님 이 정도 딱 좋은 것 같네요. 저희는 그냥 이렇게 딱 그냥 게임만 하시죠.
우리가 게임만 했지 뭐 한 거 없는데. 뭐 했는데 우리가.
그쵸.
<laughs> 아, 우리 뭐 했나?
<laughs> 에, 아니요?
난 잘 모르겠네.
저도 잘 모르겠어요, 이제.
아니 말해줘요. 우리가 뭐 했는데.
뭐 아무것도 안 했죠.
아, 뭔가 또 다른 게 있었나 우리가?
아니요, 아니요.
아,
<laughs>
나만 진심이었나 보네 그러면.
<laughs> 오케이.
마린으로 앞으로 조금만 마중 나가죠 우리.
<laughs> 네네.
야, 주도권 싸움 미쳤다.
아, 마린 마중 나가고.
네.